첫째, 둘째, 셋째 화 요한계시록 구 장입니다. 종말의 마지막에 있을 세 가지 화를 특별히 경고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에서 공중의 독수리가 화, 화, 화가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로다 라고 외칩니다. 이 세 가지 화는 <clears throat> 다섯째, 여섯째 나팔, 그리고 일곱째, 일곱 대접으로 인한 화입니다. 이전의 재앙과는 차원이, 차원이 다른 극한 재앙에 대한 경고입니다. 화, 화, 화는 요한계시록의 심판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경고를 담고 있으며 인류에게 다가올 끔찍한 재앙과 하나님의 진노를 상징하는 표현으로 이해됩니다. 마지막 세 가지 화는 이렇습니다. 첫째 화, 다섯 번째 나팔, 황충 재앙이고요. 둘째 화, 여섯 번째 나팔, 유브라데 강에서 풀려난 군대에 의한 전쟁과 죽음입니다. 셋째 화는 일곱째 나팔로 대접 심판이 이어지는데 바로 이 대접 심판이 셋째 화입니다. 인류에게 임할 마지막 종말론적 심판인 첫째, 둘째, 셋째 화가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종말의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요한계시록 구 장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째 화는 다섯째 나팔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란 사탄을 의미하고요. 역사적으로는 기독교를 박해한 로마의 네로 황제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사탄은 무저갱이라는 깊은 구덩이의 열쇠를 가지고 있어서 황충, 곧 악한 영이나 악한 세력을 풀어놓아서 큰 재앙을 일으키게 합니다. 첫째 화는 역사적으로 이미 일어났거나 진행 중이거나 곧 일어날 것입니다. 칠 세기경 이슬람 세력이 발흥하여서 예수님의 복음을 가로막았습니다. 더 나아가 이슬람 세력은 약 백오십 년에 걸친 전성기에는 비이슬람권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을 첫 번째 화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또한 첫 번째 화는 오늘날 악한 영들의 지배를 받은 나라나 집단의 군대들이 사람들을 육체적, 정신적으로 괴롭게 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현대 무기들, 비행기, 미사일 혹은 생화학 무기, 원자폭탄 등으로 인해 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때에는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도 못하고 극한 고통에 시달리는 재앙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원자폭탄 투하로 그해 말까지 이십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원자폭탄에 노출된 사람들은 암 또는 각종, 각종 만성질환, 희귀 난치병에 걸렸고 지금까지 추가로 삼십만 명 이상이 원폭 피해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살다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원폭 피해 생존자와 이 세, 삼 세로 유전적 질환을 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거의 십만 명에 이릅니다. 세계 곳곳에 전쟁과 테러와 범죄의 피해를 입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지 못하여 살아있을 뿐 너무나 극심한 신체적 상처와 공포와 고통과 가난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시대의 현실입니다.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였습니다. 종말에 있을 첫 번째 화의 특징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다고 하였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시라고 해서 눈에 보이게 이마에다가 도장을 찍었다는 건 아닙니다. 영적으로 그 심령이 하나님의 자녀됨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인침은 교회에 잘 다니고 헌금 많이 하고 겉모습이 경건해 보인다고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럼에도 인침을 받은 성도라면 최소한 자기 자신이 진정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는지 스스로 점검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날마다 실천할 것입니다. 행여나 평소에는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살다가 어쩌다 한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지는 않나요? 그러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다고 스스로 확신한다면 진정 내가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나? 심각하게 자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기 바랍니다. 첫 번째 화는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나 성도들에게 경각심을 줍니다. 가만 보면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것도 같고 받지 못한 것도 같은 어정쩡한 성도님들이 참 많아요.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화려해질수록 하나님의 인침이 점점 흐려져 가는 것만 같거든요. 확실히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다고 보였던 성도님들 중에도 상당수가 어느덧 인침을 받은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믿음이 흐려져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화를 통해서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재앙을 내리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러한 재앙을 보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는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인침에 합당한 신앙과 삶을 살아가게 하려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인침을 확실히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화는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게 되는 재앙입니다. 둘째 화가 무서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이 죽게 되는데 있습니다. 두 번째 화 이전까지의 재앙과 심판은 지역적이고 사람이 아닌 자연 생태계에 미치는 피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심지어 첫째 화도 사람에게 임하였지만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둘째 화는 직접 사람이 죽게 되고 그것도 사람 삼분의 일이 죽게 됩니다. 지구상에 몇십억 명이 죽게 돼요. 너무나 끔찍하고 무서운 재앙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네 명의 천사가 놓였습니다. 그들은 정해진 연월 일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입니다. 둘째 화를 당했는데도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귀신, 우상, 살인, 복술, 음행, 도둑질은 인류 역사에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둘째 화에서 이런 것들이 유난히 문제가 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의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재앙의 발달 원인은 바로 사람의 손으로 행한 일들입니다. 과거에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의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과 열, 결부시켜서 생각하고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는 거의 모든 인간 활동에서 하나님을 아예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살림살이, 경제 형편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어졌습니다. 국제 질서, 국제 관계가 어려워지, 어려워서이고 나라 정치를 잘못해서이지 하나님하고의 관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현실입니다. 심지어는 성도님들조차 나라 살림이나 여러 문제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정치 집단에 참여하고 정치적으로 해결하려고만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람 손으로 행한 일입니다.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을 사람의 방법으로만 행하는 것이죠. 이천 년대에 들어서서 거의 온 세계 나라들이 하나님 없이 과학과 군사력과 경제, 의료 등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에 하나님이 낄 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 하나님 없는 사람의 손으로 행하는 세상은 점점 살인, 음행, 거짓에 놀아나게 되고 마침내는 둘째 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안타까운 것은 사람 삼분의 일이 죽게 되는 재앙을 당하여도 사람 손으로만 행하는 것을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또한 마지막 셋째 화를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라면 마땅히 자기 손으로 진실하게 일하며 살아야겠죠. 그러나 하나님 없이 자기 손으로만 일해서 살겠다는 것이 큰 죄악의 함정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류의 문명은 점점 하나님 없이 인간의 손으로만 유토피아를 만들려고 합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열매를 따먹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 없이 내 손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자기 자신을 철저히 되돌아보기 바랍니다. 자신의 모든 삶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 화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임합니다. 셋째 화를 끝으로 <clears throat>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일곱째 나팔이 울리면 일곱 대접으로 이어지는데 바로 일곱 대접 재앙이 셋째 화입니다. 이것은 마지막 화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만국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셋째 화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임합니다. 이렇게 심판의 대상을 정해줌으로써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영생의 복을 주실 것이라는 희망과 안도감을 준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한편 다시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왜 굳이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을 지목하셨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마도 성도들 중에 상당수가 짐승의 표를 받게 되었으리라 추측이 됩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세상살이가 힘들고 소외되고 핍박과 어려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지날수록 성도들이 점점 짐승의 표를 받고 교회 안에도 짐승의 표를 받은 성도님들이 점점 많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가는 교회와 성도라는 건 이름뿐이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의 집단으로 전락할 위기가 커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짐승의 표는 사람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게 되는 표식입니다. 이 표가 없으면 매매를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과연 짐승의 표는 현실 세계에서는 어떤 것이라고 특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짐승이 주장하는 표임에는 확실합니다. 셋째 화는 인류를 파멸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는 사상과 경제와 과학에 빠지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인류가 종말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없는 세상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짐승의 표입니다. 모든 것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기 바랍니다. 세상과 사탄은 성도들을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첫째, 둘째, 셋째 화는 바로 하나님 없는, 없이 사는 것에 대한 마지막 경고입니다. 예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